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어디 대 어디야?
예. 자, 화이트, 핑크, 1쿼터.
아, 태규가 진짜 작구나. 태규 진짜 작아.
이게 겁나 빠르다.
너무 작구나, 영희가.
근데 진짜 겁나 빠르다.
저번에 빨라야겠다.
아니, 달리기를 진짜 공이랑 막 붙어서 가.
아, 젊은데 저런가 봐. 그러니까 젊은 역시 다른가 봐.
무슨
다르지. 그래도 20대 때 저렇게 뛰지 않았어?
나 아니, 나 달리기 엄청 느린 편이야. 오. 아깝다, 저거.
그래, 그래. 아, 좋아.
아! 와, 좋아한데. 그냥 올라가지.
아, 이거 너무.
3, 2. 야, 여기 3점이 지금 두 명 있네. 이제. 안정적이야. 엄청 빨라.
순간 그래야 돼, 순간.
저 어떻게 막어? 여기 밀리는 거야. 사이드를 따라가는데 못 따라가겠더라고, 저기.
그러니까 붙으면 안 될 것 같아.
근데 아무것도 못 가.
아, 그래도 난 너무 바짝 붙으면 그냥
없어, 없어.
아, 이거 위험하다, 이거.
리바.
이제 걸릴 것 같은데?
아, 좋아.
와! 야, 3점 한 번, 2점 한 번, 어시스트 한 번.
자, 잠깐의 작전 타임 끝나고 바로 이어갑니다.
가드가 없어.
형, 그렇게 감미롭게 얘기할 얘기야.
누가 보면 핸드폰이 애인인 줄 알겠어.
감미로워. 아, 나이스다. 아, 이거 만들어냈다. 수영이가 잔무트가 너무 많아. 진짜. 수비할 때 너무 곤란해. 아, 나패다. 7대4.
아, 괜찮아. 실수 10번 해도 돼.
행복한 세영이.
아이고, 가만히 있어봐도.
해결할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.
어느 정도는.
오늘 승질이 너무 좋잖아.
나중에 한 번 승질 못 내. 나중에 하던 승질 못 내는 거야, 그렇지.
아, 걸렸어. 15초, 13초. 파울이다.
누구예요? 용호 형이요. 14초. 3. 아,
어디까지 땅끝까지 <laughs> 드리블.
저렇게 집으로 갔다라는 소문이 있어요. <laughs> 다 키가 크구나. 다 크구나. 심지어 지금 나와 있는 사람 다 나와.
왜 이렇게 슛감 좋은 재훈. 아,
종훈이, 아이, 됐다. 예. 알겠습니다.
이제 10대.
아, 달려갔었어야지. 10초. 좋다. 나이스다. 아, 저기서 좋아. 되게 잘해. 저기서 한
들어간 줄 알았다, 씨.
허리야 뭐야. 쏘고 그냥 나가.
헤딩.
아, 나갔어.
한 템포 빠른 새끼. 종미. 그렇지.
파울이다. 이건 파울인 것 같아.
저기서 수영이 진짜 잘해.
형태를 멘트로 시키지 말든지. 와, 지금 나 지금 멘트가 되냐고 저게.
아니, 왜 1퇴를 수비를 쓰고 소영이를 넣는 거야?
라수형 좀 씨. 그러니까 지가 붙어야지, 씨.
멘트를 제일 잘하는 애를 턱을 맞게 하고.
형, 페널티래 이거 안 하면. 우리 팀이 안 하면 페널티래.
아, 나이스다.
룰이 바뀌었대요.
예.
아, 그러니까 형 가야 될 것 같아. 내가 의자를 하나 더 갖고 올게. 형 옆에 앉아 있어.
아니, 나 그냥 앉아 일어나기 귀찮아갖고.
아, 나 형 때문에 형 일부러 그 빅피처 아니었어?
아, 그렇구나.
형 빅피처 아니었어?
빅피처다.
우리 마이너스 5점 줄라는 빅피처.
아, 좋다. 아, 제가 왜 밖에서 계속 쏘냐고.
그러니까.
큰 애가.
안으로 들어가면 좀 더 쉴 텐데.
와우! 12대 8! 핑크 리드.
또 많이 쫓아갔네.
가드가 아, 그건 수비가 안 되잖아. 14초!
와, 그러니까 들어가면 저렇게 잡는데. 야, 진짜.
샀어요.
근데 공이 좀 시합공 아니지 않아? 좀 이상하더라, 느낌이. 약간 좀 더 오돌도돌한 것 같은.
이상한데 계속 말로? 근데 좀 이상한 것 같더라. 그래프가 못 넣는 거예요.
누구야? 인태? 쟤 누구지? 이제 오늘 죽어나네. 인태지, 73번.
홀티야 괜찮아?
시켜. 아니, 김인태?
그렇죠. 괜찮아? 근데 거칠었잖아. 이런 거 조금 잡아주면 좋지.
세연이가 싫어.
우리 편이구나.
한 번 하면 막 보고.
죄송해요. 죄송해요.
어?
죄송해요. 죄송해요.
사이드, 사이드, 사이드. 14초, 14초 다시 할게요.
죄송해요. 14초.
응, 우리.
안 눌렸나 보네. 죄송합니다.
잘했어, 둘 다 이겼어. 여기 몇 점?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네.
와, 멋있다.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고등 볼러 같아.
아니, 눌렀다고 생각했는데 안 눌렀나 봐.
10초 전!
맞다.
누구?
누구야?
정근이 파울.
정근이?
응.
정근이?
그날 이 무릎 엄청 깨졌었잖아. 이제 회복하고 있어.